신전에 갈 때는요, 어떻게 갔냐면 예물을 가지고 왔어요. 예물은 뭐 비둘기부터 양, 소 다양하게 어쨌든 잡아 죽일 수 있는 짐승을 갖고 갔다라는 것입니다. 제사가 끝나고 나면요, 이방 신전 대부분이 그 바쳐진 음식을 끝나고 같이 나눠 먹었어요. 고린도 같은 지역은 다 같이 이 음식을 나눠 먹고 나서도 고기가 남을까요, 안 남을까요? 남아요. 고기가 너무 많이 바쳐지니까 이 남은 고기를 버릴 수도 있는데 이거 아깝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남은 고기를 시장에 갖다 판 것이죠. 자, 그러면 이 예물은요, 아프로디테, 비너스한테 바쳐진 신, 아폴로한테 바쳐진 신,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란 말이에요. 이것을 내가 신전 안에 먹어도 우상숭배 음식을 먹는 거예요. 내가 이것을 시장에서 사다 먹어도 우상에 바쳐진 그 고기가 시장에 나온 거예요. 고기를 먹는다는 거, 고린도 지역에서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우상숭배 음식을 먹는다는 거예요. 자, 이런 상황에서 이제 교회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, 첫 번째, 고기를 평생 먹지 않는다. 두 번째, 내가 이렇게 사육해서 고기를 따로 먹는다. 삼 번, 우상 음식을 먹는다. 자, 어떻게 결정을 하시겠어요? 이런 상황에 내가 놓여 있다면.